우리 같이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편 삼십칠 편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은 대표적인 지혜시 중에 하나입니다. 지혜시라는 것은 어, 쉽게 말해서 잠언에서 다루는 주제들 있죠. 잠언. 그 주제들을 다루는 시편을 말합니다. 주로 악인과 의인의 최후, 그리고 그런 그들의 태도, 이, 이것들을 다루는 시편입니다. 삼십칠 편을 보시면 의인과 악인의 행위와 결과를 대조하고 있죠. 예, 그래서 그런 내용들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다른 시편과의 연관성을 좀 갖고 보는 것도 좋습니다. 어제 읽었을 삼십오 편에서 보면 시인이 악한 원수들 때문에 탄식을 하는 내용들이 길게 나옵니다. 악한 원수들 때문에 괴로워하고 그들에게로부터 구원해달라, 원수들을 어, 벌해달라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곧 이어서 삼십육 편에서는 하나님의 속성을 묵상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삼십오 편하고 삼십육 편하고 전혀 다른 내용 같이 보여요. 근데 이 두 본문을 배열을 해보면, 배열을 보면은 이런 거죠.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에게 얼마나 신실하고 성실한 분인지 그것을 묵상함으로써 탄식의 상황에서 큰 위로와 도전을 주고자 한다. 그런 의도가 엿보이는 거죠. 탄식하고 있는 시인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묵상하는 내용이 이제 곧바로 나오는, 그렇게 연이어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삼십칠 편이거든요. 삼십칠 편에 와서는 삼십오 편의 시인에게 탄식 상황에서, 지금 삼십오 편의 시인이 탄식 상황에 있는데 그런 탄식 상황에서 취해야 되는 바람직한 태도, 그것이 이제 삼십칠 편에 나오는 거죠. 그래서 쭉 연결해서 보는 것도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십일 편까지가 성경 한 일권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의도성을 가지고 그렇게 배치를 했을 것이다. 이렇게도 보이거든요. 자, 그러면 삼십칠 편에서 보여주는 이제 성도의 태도가 나오죠. 바람직한 태도가 무엇인가? 그것이 이렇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일 절에 악인들 때문에 속상해하거나 불평해하지 말고, 불평하지 말고 그들을 시기하지 말 것. 그게 성도의 바람직한 태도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오 절, 육 절, 칠 절에 보면 잠잠히 자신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고 그를 의지하라. 그것이 바람직한 성도의 태도다라는 겁니다. 한참 뒤에 가면 이십칠 절에 악에서 떠나서 선한 일을 행하라. 이것이 있고요. 삼십사 절에도 보면 여호와를 바라고 이제 기다리고 그의 길을 따라 살아갈 것. 이것이 바람직한 성도의 태도다라는 겁니다.
시인은 언약 백성이 악인들의 악행을, 악행으로 인해서 이제 고통 가운데 있게 될 때 그들을 시기하거나 그들에게 저주를 퍼붓기보다는 먼저 자신의 길을 잠잠히 여호와께 맡겨야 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는 그들이 맞이하게 될 운명 때문입니다. 시인은 악인의 운명과 의인의 운명을 대조합니다. 그렇게 대조하는 것을 통해서 독자들은 자연스럽게 악인의 길은 따르면 안 되는구나, 의인의 길을 따라야 되는구나, 그렇게 의인의 길을 선택하도록 유도하게 되는 기능이 있는 거죠. 특별히 시인은 악인들의 구체적인 악행을 묘사하는 데 여러 구절들을 할애합니다. 십이 절 보시면 악한 자들은 의로운 사람들을 모함하고 그들을 향해 이를 갑니다. 십사 절 악한 자들이 칼을 뽑고 활을 당겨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들을 거꾸러뜨리고 정직한 사람들을 죽이려 합니다. 악인들의 구체적인 악행입니다. 이십일 절 악한 자들은 꾸어가지만 다시 갚지 않습니다. 삼십이 절 악한 자들은 의로운 사람을 잡아 죽이려고 숨어서 노려봅니다. 그러면서 악인의 운명을 또 묘사해요. 그 구절은 더 많습니다. 악인의 운명을 묘사하는 구절은 지금같이 악인의 그 태도를 묘사하는 것보다 더 많은데 그중에 몇 구절만 좀 보면 이 절에 그들은 풀처럼 곧 말라버릴 것이며 채소처럼 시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게 악인의 운명이라는 거죠. 이십 절 악한 자들은 멸망할 것입니다. 여호와의 원수들은 들의 꽃처럼 될 것이고 연기처럼 사라져버릴 것입니다. 삼십팔 절 그러나 악한 자들은 망할 것입니다. 악한 자들의 미래는 닫혀질 것입니다. 이 외에도 더 많은 구절에서 의인과 악인을 같이 대조하면서 악인의 운명을 말합니다. 대부분의 내용이 어떻습니까? 사라지고 없어지고 망하고 다친다. 이게 악인의 운명이라는 겁니다. 이것에 대조적으로 악인들의 운명과는, 운명과는 대조되어서 의인의 운명은 크게 다섯 가지로 제시가 됩니다. 그것도 많은데 그중에 이걸 정리를 그냥 하면 육 절에 의와 공의가 빛같이 드러날 것이다 라는 게 나오고, 그 다음에 많은 경우 십일 절, 이십이 절, 이십구 절, 삼십사 절에 땅을 차지할 것이다. 그리고 십칠 절에 여호와께서 붙들어 주신다. 이십칠 절에 영생이 주어진다. 그리고 이십육 절에 보면 그들의 자손은 복을 받는다. 이렇게 의인의 운명은 또 크게 악인들의 운명과는 대조되어서 나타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다섯 가지 중에서 특별히 자주 거론되는 의인의 운명이 있습니다. 이 시편 삼십칠 편에서만 나오는 그게 뭐냐면 땅을 차지한다라는 겁니다.
땅을 차지하는 것이 의인의 어, 최종적인 모습 중에 하나다. 십일 절, 이십이 절, 이십구 절, 삼십사 절에서 반복해서 나옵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땅을 차지한다. 우선적으로는 현재 시인이 지금 살고 있는 세상이 어떤 세상이라는 거죠? 악인들이 많은 땅을 차지하고 있는 세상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땅을 차지한다는 건 뭐냐면 땅을 빼앗겼던 땅을 회복한다라는 의미에서 땅을 차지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땅을 빼앗겼다는 거죠. 악인들이 많은 땅을 차지하고 있고 경제적으로 사람을 착취하고 있다. 그런 세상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에 보면 악인의 태도를 쭉 보세요. 그 내용이 성품이 나쁘거나 거짓 사람, 거짓, 거친 사람, 거친다는 것을 묘사한 것이 아니라 권한을 이용해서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고 무책임하게 행동하는 사람임을 보여줍니다. 결국은 그렇게 해서 무엇을 빼앗는 것이냐? 땅을 빼앗는다는 거죠. 그러므로 현재 의인들은 하나님이 주신 땅을 빼앗겨서 그 땅을 통해서 통해 주는 하나님의 복을 못 받고 있음을 이제 전제하는 거죠. 그것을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신다는 겁니다. 의인이 장차 받게 될 것에는 자신의 몫의 땅에 대한 권리를 다시 찾게 된다. 이것은 하나님 나라가 오게 됐을 때 땅을 차지한다라고 하는 내용을 얘기하죠. 그거하고 같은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는 모든 사람이 각자의 땅에서 각자의 자리에서 평온하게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신의 몫의 땅의 권리를 다시 찾게 되는 것이죠. 반대로 보자면 지금 그렇게 땅을 차지하고 있는 자들, 그렇게 많은 땅을 차지하고 있고 다른 사람의 땅을 빼앗는 자들은 악한 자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땅을 많이 가지고 있다는 것이 아니라 악한 자들이다. 지금 자기가 가진 땅이 모두 자기 권리다라고 주장하면서 그 땅에서 나오는 이익을 독차지하는 일에 혈안이 된 자들, 그들은 멸망할 자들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기준들이 분명하게 생기게 되는 것이죠. 삼십칠 편을 통해서 악인들의 운명과 의인들의 운명을 보면서 아, 악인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것들, 악인의 모습을 부러워하거나 어, 질투하거나 시기할 것이 아니고, 아, 우리는 우리로서 의인의 길을 가야 되는구나. 악인들이 땅을 많이 차지한 것, 아, 부러워할 게 아니구나. 어, 그것은 악한 행동이었구나 라는 것들을 알게 되고, 또한 그들이 다 가지고 있는 것에 질투하거나 시기할 필요도 없습니다. 장차 우리에게 그 땅이 다시 회복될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는 의인으로서 우리의 갈 길을 쭉 나아가면 된다라는 것이죠.
이십일 절에 보시면 악한 자들은 꾸어가지만 다시 갚지 않습니다. 그러나 의로운 사람들은 넉넉하게 베풀고 삽니다. 의인들 중에는 땅을 빼앗긴 사람들이 많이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런데 그런 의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혜를 베풀고 살아가요. 악인들은 땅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갚지 않습니다. 의인들은 부조리와 고통을 감수하면서도 은혜를 베풀고 산다라는 겁니다. 쭉 그 길로 가는 거죠. 따라서 오늘 우리도 이렇게 이 시편을 읊으면서 우리의 길, 의인의 길을 따라 살아가야겠습니다. 악인의 운명을 알고 의인이 얻게 될 운명을 아는 우리, 지금의 부조리와 고통 가운데서 끝까지 의인의 길을 걸어가야겠습니다. 아까 우리 앞에 있는 시편하고 좀 연결하는 내용을 얘기했는데 이제 삼십칠 편을 삼십오 편부터 쭉 다시 연결해서 정리해보자면 이렇죠. 삼십오 편, 탄식의 상황에 우리가 맞닥뜨릴 때, 고통과 탄식의 고통으로 탄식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맞닥뜨릴 때, 삼십육 편 언약 백성은 여호와의 속성을 묵상하면서, 삼십칠 편 의인과 악인의 운명에 관한 확신을 지녀야 합니다. 그럴 때 악인들이 잠시 누리는 번영의 분노와 시기에 매몰되지 않고 의인으로서 내 갈 길을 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오늘 시편에서 이 한 가지를 좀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삼 절에 보시면 이 땅에 사는 동안 여호와를 굳게 믿고 착한 일을 하면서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의역이 좀 많이 된 본문이에요. 의역을 좀 한 본문입니다. 근데 시잖아요. 시인 만큼 시적 표현을 좀 그대로 번역하는 것이 좀 좋을 것 같아요. 시의 내용 그대로 번역을 하면 이렇습니다. 야훼를 신뢰하고 선을 행하라. 이제 앞, 여기 보면 앞뒤가 좀 바뀌어 있는데 야훼를 신뢰하고 선을 행하라. 그 다음에 어떻게 나오냐면 땅에 거하고 믿음을 먹으라. 이거예요. 땅에 거하고 믿음을 먹으라. 땅에 거하면서 믿음을 먹, 우리는 믿음을 먹고 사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땅을 먹고 사는 자들이 아니라. 여러분, 이 땅에 거하며 사는 동안 우리는 믿음을 먹고 사는 자들입니다. 의인은 믿음을 먹고 삽니다. 그리고 그런 우리에게 삼십구 절 의로운 자들의 구원은 여호와께 있습니다. 어려울 때 여호와는 그들이 피할 요새가 되어 주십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을 먹고 사는 의인은 여호와께서 구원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어려울 때 피할 요새가 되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악인의 형통에 믿음이 흔들리지 마시고 오늘도 의의 길을, 의의 길에서 믿음을 먹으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이 시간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날 동안 우리 의로운 자들이 걸어가는 그 길을 걸어가기 원합니다. 악인들의 형통을 보며 부러워하거나 또는 시기 질투하거나 그 자리에 머물러 있지 않고 또는 악인의 길에 따라가는 자들이 아니라 의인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는 자들이 되길 원합니다. 믿음을 먹고 사는 자들로서 흔들리지 아니하고 끝까지 주님의 길, 의의 길을 걸어가는 자들 되기 원합니다. 오늘 기도하는 가운데 악인의 길에서 떠나는, 믿음으로 결단하는, 그래서 의인의 길에 소망을 가득 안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